매운 닭날개 먹으러 표선 얼큰이와 피자디노에 왔어요. 자리에 앉으면 기본으로 콩나물, 국, 오이, 치킨무를 줍니다. 오이랑 쌈장이 진짜 맛있었어요. 계란찜인 줄 알았던 계란탕이 나왔어요. 친구가 기미를 해봐요. 크, 맛있다. 친구가 기다리던 매운 라면이 나왔어요. 라면 또한 친구가 먼저 기미를 해봐요. 아주 라면 전문가예요. 드디어 기다리던 닭날개가 나왔어요. 이건 매운 닭날개가 아닌 간장 맛이에요. 이게 매운 닭날개예요. 개 매워 보이죠? 보기만 해도 매워요. 매울 땐 뭐 다 김가루밥이죠? 엄청 뜨거운데 친구가 친절히 손으로 섞어줘요. 손에 감각이 없나 봐요. 라면이 또 나왔어요. 맛있어서 추가했어요. 돼지들이에요. 아주 설거지를 했어요.
따봉!